이거는 태풍이 왔을 때 여기에 뭐 저걸 싹 쓸었대요, 집을요. 그래갖고 태풍 이름이 율란단가 그래갖고 이걸 저거 한번 뭐 추모비를 한다 한번 와봤습니다. 이 태풍이 오면 뭐 집이 이거 남아 나겠습니까? 이거 다 이거 옛날 집이래 갖고 그 지붕만 양철 튀기고 밑에는 다 나무를 해갖고 여기 태풍 왔을 때 이 집을 싹 쓸었답니다. 이거. 그래서 이거 추모비랍니다, 이게. 이야, 이 나무는 엄청 실이 크네요. 저게 한 개만 들이댕기고 여러 겹이 뭉쳐갖고 큰 것 같은데요. 아, 부용나무네, 부용. 이거 보니까는 분용이네. 분용. 저 목욕 하는 사람이 있네. 나무 밑에서.